저녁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오 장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아멘. 이 저녁에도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긍정 심리학의 대가인 마틴 셀리그먼 교수는 다음과 같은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바닥에 전기 신호를 줄 수 있는 작은 유리방 안에 개를 넣어두고 일정하게 자극을 주면 개는 처음에는 피할, 피할 곳을 찾아다닙니다. 그러나 피할 곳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냥 바닥에 엎드려서 고통을 감내하는 선택을 합니다. 나중에 이 바닥의 반에만 전기장치가 연결된 상자에 넣어두더라도 자리를 옮기지 않고 그냥 앉아서 고통을 참습니다. 개가 아닌 어떤 동물에게 실험을 해도 공통적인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보고 이 셀리그먼 교수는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처음에는 학습된 무기력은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것으로 생각됐습니다. 그러나 교수는 추가적인 실험을 통해서 기존의 몇 배 이상의 강한 자극을 줄 때에 동물들은 그 학습된 무기력을 깨고서 살 길을 찾기 위해서 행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벼룩은 키의 백 배가 넘는 높이를 뛰어넘어서 그것을 탈출하기도 했습니다.
셀리그먼 교수는 이 고통이 학습된 이 무기력을 이겨내는, 이겨내게 하는 것처럼 때로는 삶에서도 또 어려움을 통해서 더욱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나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는 할 수 있습니다. 급박한 위기의 순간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위기의 때가 때로는 성장의 신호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은 세겜에서 인생 최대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자신은 영적으로 침체가 되었고 또한 세속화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들들 중에 시므온과 레위는 여동생 디나의 복수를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인 할례를 이용하여서 힘없는 여자와 아이들을 제외한 이 세겜성의 모든 남자들을 죽이고 또 약탈하였습니다. 문제는 이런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도 그의 야곱의 이 자식들이 하나님 앞에 아무런 죄의식조차 느끼지 못하는 영적으로 무감각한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사람들보다도 더 악하게 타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영적인 침체로 인한 이런 비참함과 또 주변 가나안 사람들의 복수를 두려워하면서 찾아온 공포 때문에 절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베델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죄와 허물을 꾸짖으시며 경계하신 것이 아니라 야곱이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을 제시하신 것입니다. 그 길은 베델로 하나님께 올라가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지난날에 우리의 잘못된 삶에는 관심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예배자로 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야곱은 즉시 순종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에 망설이거나 주저함이 없이 베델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철저하게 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대신하였던 우상들을 버립니다. 그리고 모든 가족이 정결하게, 즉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마지막으로 의복을 바꾸어 있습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은 이 말씀을 두 눈으로 보듯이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구 절로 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기 전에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깨끗하게 씻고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과의 거룩한 언약으로 들어가야 하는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자신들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바꾸어 입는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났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야곱과 그의 가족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베델로 올라갑니다. 본문은 베델로 돌아온 야곱을 소개할 때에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세겜에서 이미 십 년 이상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야곱이 세겜에서 베델로 돌아왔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밧단 아람에서 돌아왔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이 야곱의 인생의 시간표는 밧단 아람에서 돌아왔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이 시간표, 바로 그 밧단 아람에서 훈련의 기간과 또 순종하여 베델로 올라온 그 시간만이 기억이 되는 것입니다. 세겜에서의 시간은 언급조차도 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고 말씀하신 것을 의미 있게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여기 때가 악하다라는 말씀에서 악하다 하는 말씀은 포네오스인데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가난하다 혹은 가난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뜻은 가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월을 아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 보시기에 가치 없는 일에 매달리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음란하고 더러운 세상에 마음을 빼앗겨 우리의 축복이 달아나 가난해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가치 있는 시간으로 인생을 채워서 거룩하고 풍요로운 은혜로운 인생으로 채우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하나님 자신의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삶을 이야기할 때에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것은 자기 자신이 달려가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으며 또 싸워야 하는 대적을 분명하게 알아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의미 없고 가치 없는 삶을 살지 않겠다고 하는 사도 바울의 다짐입니다. 그래서 육신에 속한 모든 것을 쳐서 영의 일에 복종시켜서 복음을 전파한 후에도 버림받지 않기를 소망한 것입니다. 역으로 말씀드리면 아무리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는 것 같이 살더라도 그 방향과 목적이 잘못되어서 하나님 앞에 의미 없는 인생을 산다면 버림받는다는 것입니다.
세겜에서 야곱의 삶이 바로 육신에 속해서 세상을 향하여 다름질 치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이렇게 허공을 치는 것처럼 허무한 삶을 산 것입니다. 야곱이 아무리 세겜에서 잘 나가고 부자로 잘 산다고 하여도 하나님은 세겜에서의 삶에 아무런 관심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치 없는 일에 그가 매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인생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베델에서 예배자로 서야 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비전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의 시선 속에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시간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전 인생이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아무리 긴 세월을 무병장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고 하나님의 계획과 동떨어진 삶을 산다면 그 기간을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실 우리의 인생의 연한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혹시 주님이 원하지, 원하시지 않는 곳에서 야곱처럼 세속에 물들며 오직 물질적인 번성만을 추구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알렉산더 화이트라는 설교자는 야곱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서 야곱만큼 하나님께 잘 보이고 용서를 자주 받은 사람도 없을 것이다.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성경에서 야곱은 간사하고 사기꾼적인 기질이 다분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야욕이 넘치는 사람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를 모태에서부터 사랑하셨고 백사십 년이 넘도록 한순간도 그를 놓지 않으시고 동행하시며 그의 모든 일, 모든 길을 인도해 주시고 축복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면서 희망을 갖게 됩니다. 우리 중 대부분, 대부분도 우리 그 인생이 야곱의 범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오히려 야곱보다 더 간사하고 거짓된 모습이 많고 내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기도 합니다. 게다가 우리의 속사람은 어떻습니까? 어쩌면 야곱보다도 더 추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사랑받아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야곱을 변함없이 사랑하여 주시고 위기 때마다 찾아와 주시고 그에게 생명의 길, 살 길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도 큰 희망이 됩니다. 우리에게도 분명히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회복의 방법과 살 길이 마련되어 있다는 확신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베델로 돌아오자 하나님은 다시 야곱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불순종에 대한 죄나 허물을 묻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단순히 베델로 돌아왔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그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이와 동일한 이야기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마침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된 탕자를 아버지는 아무런 조건 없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바로 야곱에게 베델은 아버지의 집입니다. 이곳에서 야곱은 하나님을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자신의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을 통해서 말씀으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실질적으로 만나고 또 땅과 하늘이 만나 하나 되는 놀라운 비전을 받게 되며 하나님과 언약까지 맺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하나님을 만나 언약을 맺은 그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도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돌아와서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맨 처음 메시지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처음 사랑의 회복입니다. 처음 사랑의 회복이 없이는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게으르지 아니하고 열심을 다하고 충성하고 수고하고 인내했어도 결국은 버림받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와 그분과의 첫사랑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어디에서 어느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감격하여 가졌던 처음 행위를 회복하게 될 때 우리의 삶은 주님의 손 안에 머무르게 될 것입니다. 야곱을 찾아오신 하나님이 야곱에게 제일 먼저 주신 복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부르신 것입니다. 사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것은 얍복 나루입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사람이라는 이스라엘이 되기까지 야곱은 허벅다리 관절이 위골되는 그런 고통을 겪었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고통을 겪으면서도 하나님의 사자를 놓지 않은 이유는 축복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이러한 간구에 응답하셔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제 그의 삶 가운데 모든 것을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축복이 진정으로 야곱의 것이 되는 순간은 언제인가 하면 바로 오늘 야곱이 베델에 머무는 순간입니다.
아무리 이스라엘이 되는 축복을 받았어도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세겜에서 그는 여전히 본성이 변하지 않은 사기꾼 같은 그런 야곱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베델로 돌아오자 그의 모든 것을 바꿔주시는 이스라엘로 인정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아무리 하나님께 아름답고 놀라운 축복을 받았어도 세겜에 머무는 한 옛사람 야곱일 뿐입니다. 세겜에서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그런 거창한 신앙 고백을 하였어도 야곱은 야곱일 뿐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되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우리도 머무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며 하나님의 소원을 나의 소원 삼아 하나님 원하시는 진정한 예배자가 될 때에 우리는 진정한 이스라엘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에서와 같은 그런 문제에서 검진, 건진받는 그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옛 성품이 죽고 완전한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언약이 내 안에 성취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진정한 승리자인 이스라엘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축복을 우리도 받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축복의 내용은 이 창세기 십칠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허락한 그 복과 정확하게 일치되고 있습니다. 동일한 축복을 통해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 되었고 야곱은 이스라엘로 바뀌게 됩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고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어 받는 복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일 절에 야곱에게 생육하며 번성하라 말씀하셨고 또 십칠 장 이 절 육 절에서 아브라함에게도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삼십오 장 십일 절에 야곱에게 한 백성과 백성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라고 복을 주시고 또 십칠 장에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민족들이 나게 하며 이렇게 마찬가지로 축복하셨습니다. 끝으로 삼십오 장 십이 절에서 야곱에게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에게도 십칠 장 팔 절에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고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이 축복의 핵심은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라는 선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엘샤다이란 이 말이 구약에 모두 마흔여덟 번이나 나오는데 바로 그 중에 무려 서른한 번이 욥기서에 나옵니다. 욥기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지금까지의 파란만장한 이 야곱의 인생, 죄와 허물로 점철된 인생을 하나님이 싸매주시고 새롭게 고쳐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아브라함의 축복을 계승할 언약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의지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말씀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싸매시고 고쳐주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상처는 치유되고 모든 죄와 허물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며 우리 인생의 어두운 얼룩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로 우리 인생의 모든 고난을 싸매시고 고치시는 분, 그 하나님이 바로 엘샤다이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 언약은 창조시, 창조시에 사람에게 주셨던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축복의 말씀과 더불어 또 홍수 심판 후, 이후에 노아에게 하신 말씀과도 동일한 언약의 말씀이라는 점입니다. 이 사실로 미뤄볼 때 야곱은 하나님이 최초로, 최초의 인류를 상징하는 아담과 노아의 언약을 계승한 사람이고 바로 그 축복을 이루게 될 중요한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축복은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영원히 계속되게 될 것이고 그들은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이 세상을 복음으로 다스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주신 그 축복을 동일하게 야곱에게 주시는 것을 보면 이 언약이 아브라함이 야곱이며 야곱이 아브라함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언약 계승자라는 입장에서 이 아브라함과 야곱은 절대로 분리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삶이, 우리 삶의 모습이 이렇게 중요한 이유는 바로 우리의 언약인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효력을 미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의 범주를 자녀들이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야곱은 자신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던 곳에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그 위에 또 기름을 부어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곳의 이름을 베델로 부릅니다. 전제물은 창세기에서 이곳에서만 유일하게 야곱이 하나님께 드린 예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가 하나님께 대한 제사법이 정해지기 이전임을 감안한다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이 야곱의 순간순간의 이 헌신은 정말로 탁월한 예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찾아와 주시고 자신을 새롭게 하시고 아브라함의 축복으로 축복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표시인 것입니다. 그의 삶이 자신과 말씀하시던 이 베델에서 이제 완전한 예배자로 서게 될 것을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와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훗날에 우리의 죄를 구속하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오시게 됩니다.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십자가에 속량하심으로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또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과 말씀으로 깊은 영적인 교제를 이루며 살아가기를 소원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야곱처럼 전제와 같이 주님께 부어드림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성전된 그런 삶을 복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